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수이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수이가 제가 여기서 우선 설명 계속 드렸어요. 요거 어떨 때 나오는 움직임이다? 빠르게 넘어가고 싶을 때 보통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 이거 확률적으로 잘 나오는 움직임이다, 아니다? 잘 안 나오는 움직임이다. 이걸 만들었다면 빨리 가고 싶어 하는 거다. 영상이 있습니다. 코인서퍼 수이라고 치셔가지고 보고 오시고, 역시나 만들다가 바로 빠르게 랠리를 치면서 지금 가고 있는 형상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들과 목표가 라인들 한번 좀 살펴볼게요. 우선 기존 설명 안 보고 오시면 도움이 조금, 물론 지금 영상에서도 많이 도움을 드릴 거지만 지금 기존 영상을 보고 오셔야 전반적인 내용이 이해가 돼요. 이걸 이해를 못하면 지금 들어도 이제 까마귀가 돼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실 가능성이 있으니까 반드시 보고 오세요. 반드시 보고 오시고, 지금 어쨌든 결국 요 밑에서 뭘 하는 거예요? 저점 잡는 거예요. 이게 저점 잡는 거고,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점 잡는 이 과정에서 요 패턴들은 제가 설명을 지금 좀 전에 드린 거고요. 저점을 잡았으면 어디까지 가야 돼요? 어차피 지금 크게 봤었을 때도 박스권이란 말이에요. 하단에서 상단으로, 상단에서 하단으로, 하단에서 다시 상단으로 가고 있는 형상이다. 우선 기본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목표 지점, 일 차 목표 지점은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삼천 원 정도까지 볼 수 있고, 지금 거의 다 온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우선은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지금 뭐 어디 진입자리에 잡더라도 완전 고가만 아니었었더라고 하면 대부분 거의 다 수익 중이시겠죠. 여기 올라오면은 우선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일 차적으로 익절은 좀 하셔야 됩니다. 어, 이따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설명드릴 건데요. 그 판단하는 것도 다 설명드릴 건데, 이 매매라는 게 무조건 백 퍼센트라는 게 당연히 없어요. 뭐 이 맞춰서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로 돈을 버는 거예요, 이게. 여기 왔었을 때 뭔가 이 대응을 해줘야 돼. 딱 중요 자리에 왔고, 여기서 돌파 가능성, 돌파 불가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재고는 해드릴 수 있지만 무조건적인 건 없는 상황에서 충분히 납득할 만한 자리고, 보통 신고가 라인은 한 번에 잘 돌파를 잘 안 만들어요. 결국 간다라고 하더라도 막 지지고 볶고 난리를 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깔끔하게 수익률이 적지도 않아요. 제가 말씀드린 이 천 원짜리에서 지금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세 배 뛰게 한 거예요. 이 정도면은 우선 일 차적으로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서 절반은 익절을 해두시고 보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지나고 보면 훨씬 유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삼천 원 근처까지 오면 지금 자리에서부터 포함입니다. 절반 정도는 이제 슬슬 익절을 조금 끊어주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추가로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좀 재고를 해봐야 되는데, 우선 기대는 되거든요. 왜냐면 거래량이 결국에는 힘이에요. 힘. 거래량이라는 거는 힘이라고 우선 생각을 하세요. 근데 힘이라는 게 항상 무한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자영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직장을 다니실 수도 있어요. 내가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씩 한 번도 안 쉬고 일할 수 있어요? 없죠. 왜? 내 에너지는 한정적이니까. 일을 했으면 열심히 밥도 먹고 잠도 자야 다음날 또 일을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힘이라는 건 너무 과도하게 분출되면 좋지 않아요. 근데 과도한 분출의 흔적이 있나요?
없죠. 누가 봐도 눈에 띌 정도로 크게 뭔가 나온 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얘가 아직까지 에너지를 전부 다 쓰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확률이기 때문에 여기서 절반 익절은 반드시 하시되 우선 기대해 볼 만한 것은 사실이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계속 이 삼천 원짜리에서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당분간은 조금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당연히 저점 자리들을 만들어주면 저점은 당연히 안 뚫려야 되고요. 여기에 도달했었을 때 한 가지만 보시면 돼요. 뭘 보신다? 힘. 여기에 도달했는데 갑자기 막 이런 거래량이 나와요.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에너지를 다 갖다 쓴 거죠. 돌파가 나오고 에너지가 남아 있어야 위에서 힘을 쓰면서 더 갈 수 있는 건데 갑자기 이게 나와 버렸다면 힘을 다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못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이 나오겠죠. 그래서 만약 절, 절반 정도 익절을 해두시고 보고 계시다가 여기서 첫 번째 이렇게 큰 거래량이 나온다. 혹은 두 번째 뭐 저점을 잡아놓은 자리들이 꺾인다. 지금은 이천 원 정도가 저점이거든요. 이렇게 저점을 만들어 놓은 자리가 꺾인다. 일 번이나 이 번에 해당하는 순간이 오면은 나머지 물량도 전량 익절하시는 게 유리하고요. 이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계속 남은 물량을 홀딩 하시면서 보셔도 괜찮고, 여기서부터 여, 만약에 제껴주게 됐었을 때 목표가는 그때 또 설명은 드리겠지만 다시 찍을 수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세 배가량의 파동이었기 때문에 이 파동 그대로 끌어올리려고 할 거예요. 신고가기 때문에 삼천 원짜리를 확실하게 넘어가게 되면 저는 구천 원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는 열린다라고 보기 때문에 요거까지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고 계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뭐 여기서 진입 타점이 나오기도 하고요. 뭐 아니면은 혹시나 뭐 변수 발생하면서 이탈가가 나온다라고 하는지, 아니면 여기가 지금 도달했었을 때 반응을 보면서 신고가 넘어갈 반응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드릴 수 있는 것들은 같이 정보 교류를 좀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는 실제로 정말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대응이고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